일산 아니죠.
네. 일산 갔어요. 한번 체크는 해보게요. 두통 있어요?
두통 없어요.
음, 허리는?
허리 조금.
뻐근해요?
응.
목 어깨는?
목 어깨도 크게 아픈 건 없는데 한 번씩 좀 찌뿌둥.
찌뿌둥해요? 골반하고 다리는?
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.
또 다리는? 괜찮아요? 밥은?
밥 잘 먹어요. 소화 잘 되고.
소화 잘 돼요? 피로는?
피로감은 좀 있어요.
아직 피로감 있죠? 목에서 노폐물이 나와야지 저번에 안 나왔잖아.
응, 안 나왔어. 좀 나와야 돼.
그러니까. 그리고 고추는 잘 쓰고?
응, 잘 쓰는데 지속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.
새, 새벽에? 예.
옛날에는 쓰면 그게 좀 오래 갔다며.
예, 예.
요새는 좀 썼다가 금방 죽어.
<laughs>
<laughs> 아, 늙어서 그런가?
야, 야, 그, 그쪽이 순환 안 돼, 그렇지.
아, 그래서 그래?
순환 약하지.
알겠어요.
그쪽으로, 그쪽으로 좀 더 뚫어줘야지.
네.
그 생활하는데 괜찮죠, 이제는.
네, 많이 좋아졌죠, 그래도 진짜.
음.
많이 좋아졌어.
얼굴이 아직도 부었어요.
<coughs> 부었어요?
부었지. 갸름해져야 되는데 이렇게, 이렇게.
기차 타고 와서 힘들어서.
알겠습니다. 오, 오늘, 오, 오 년째요?
예?
오 년째 관리 받아요?
오, 오 년째?
네.
우리 오 년이나 됐어요?
거의 오 년 되지.
와, 그래 많이 됐어요?
십, 아, 십팔 년도
모르겠다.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 거의 그러게.
거의 오 년째 돼.
아,
<laughs> 근데 이제야 좀 뭔가 좀, 좀 몸이 확확 돌아오는 게 느끼죠.
오래됐네. 예, 좀 오래됐네.
얼마나 망가졌어요.
어? 더 열심히 받아야지. 일상.
아직, 아직 한참 멀었어요. 아직 한참.
아, 진짜 일산까지 가놓고 한참 벌었다 해보면 못 잡는다.
시작해볼게요.